제 성경은 신약성경 16쪽에 있습니다. 마태복음 11장 1절부터 10절까지 말씀, 우리 찾으셔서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12 제자에게 명하기를 마치시고 이에 그들의 여러 동네에서 가르치시며 전도하시려고 거기를 떠나가시니라. 요한이 옥에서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을 듣고 제자들을 보내어 예수께 여짜오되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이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듣고 보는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못 듣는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시니라. 그들이 떠나매 예수께서 무리에게 요한에 대하여 말씀하시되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광야에 나갔더냐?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냐? 그러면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부드러운 옷 입은 사람이냐? 부드러운 옷을 입은 사람은 왕궁에 있느니라. 그러면 너희가 어찌하여 나갔더냐? 선지자를 보기 위함이었더냐? 옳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선지자보다 더 나은 자니라. 기록된 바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길을 네 앞에 준비하리라 하신 것이 이 사람에 대한 말씀이니라. 아멘. 이제 마태복음 10장에서 예수님께서 12 제자를 보내시면서 하셨던 그 말씀들, 그 가르침이 끝이 나고 이제 11장부터 이제 새로운 이 단락이 이제 시작이 됩니다. 그런데 이 예수님의 가르치시고 또 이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고 또 병자를 치유하시는 그런 예수님의 모든 이 사역에 대한 그 소개가 이루어진 이후에 바로 등장하는 이야기가 이 세례 요한이 정말 예수님께서 메시아가 맞으신지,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신지 아닌지에 대한 질문을 하는 것으로 이제 오늘 말씀이 시작이 됩니다. 이때 세례 요한은 헤롯에게 잡혀서 옥에 갇혀 있었고, 또 이제 제자들을 통해서, 이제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겠죠. 그리고 그 제자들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하신 그 사역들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드는 생각이 뭐냐면 이 예수님이 우리가 기다리고 또 이 세례 요한이 증거했던 그 그리스도 메시아가 맞는가라는 그런 의심이죠. 의문, 그런 질문, 이런 것들이 마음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요한이 자신의 제자들을 예수님께 보내서 묻습니다. 예수님, 오실 그이가 당신이십니까? 그러니까 오실 분, 그 그리스도가 당신이십니까? 아니면 우리가 다른 사람을, 다른 일을 기다려야 합니까? 라고 묻습니다. 분명히 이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향해서 뭔가 실망하고 있는 모습이 있는 것이고 또 의심하고 있는 모습, 이런 게 있는 거죠. 무엇 때문에 이렇게 의심이 들고 무엇 때문에 이런 실망이 있었을까? 이 세례 요한이 기대하고 있었던 것, 주님께서 오시면, 그리스도께서 오시면 하시리라고 기대하고 있었던 것이 있었습니다. 우리 3장에서, 요한복음 3장에서 이 예수님이, 그리스도께서 오시면 나는 물로 세례를 주지만 그 그리스도께서 오시면 너희에게는 성령과 불로 세례를 줄 것이다. 나보다 능력이 많으신 분이기 때문에 그렇다. 그런 말씀을 했었고요. 또 알곡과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던지실 것이고 또, 죄송합니다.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던지실 것이고 알곡은 따로 모아서 곳간에 들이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했어요. 그리스도께서 오시면 이렇게 하신다는 거죠. 그리스도는 능력 있는 분이시라서 성령으로 세례를 주실 것이고, 그리스도는 이 선악 간에 또 알곡과 쭉정이 간에 구원과 심판의 그 일을 감당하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기대하고 있었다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셔서 하셨던 그 사역들을 보았을 때 그런 일들이 벌어지지 않은 거였습니다. 자신이 기대하고 있었던 일들 그대로 이루어지지 않은 거죠. 그러니까 그 일에 대해서 예수님에 대한 그런 질문들, 의문들, 의심이 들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예수님, 오실 그이가 당신이십니까? 아니면 우리가 다른 분을 기다려야 됩니까? 그리스도가 아니시냐고 묻는 거죠. 자, 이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대답을 해주시는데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5절부터 너희는 가서 듣고 보고 내가 하는 그 일에 대해서 요한에게 말하기를 5절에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자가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못 듣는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자, 이 말씀 다 맞는 말이죠. 예수님께서 치유하셨던 그 치유의 사역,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면서 이 하나님 나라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 땅 가운데 임하였고, 이제 내일 말씀을 보면 이제 천국은 침노를 당한다라고 말씀하시는데요. 자, 이렇게 하나님 나라가 임하였다는 것을 증거하는 그 모습으로 이 놀라운 치유 사역들을 베푸셨던 것들, 그것을 말씀하십니다. 또 정말 죽은 자가 살아났죠. 우리 요 앞에서 우리 읽었던 그 회당장 야이로의 딸, 죽어있던 그 딸을 일으키셨던 그런 사건들, 그런 기적들 이렇게 보여 말씀하시면서 이렇게 전하라고 하셨어요. 그런데 이 말씀은요, 이사야 선지자, 이사야 30장, 35장에서 말씀하고 있는 그 이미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이런 일들이 벌어질 것이라고 예언했던, 말씀했던 그런 부분들입니다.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자가 걸으며 뭐 이런 말씀들이요. 이 말씀들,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되며 이런 말씀들 이미 해주셨던 거죠. 바로 그 말씀 하시는 것입니다. 자, 어떤 의미에서는 예수님이 이렇게 그 질문에 대한 이 사도 세례 요한의 질문에 대한 즉답을 하신 것은 아닙니다만은 아주 분명하게 말씀하신 거죠. 성경에서 기록된 대로 또 선지자를 통해서 이미 말씀하신 대로 하셨던 그 그리스도의 사역을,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해야 할 일을 지금 하고 있고 또 이루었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나서 이 사도 요한, 세례 요한에 대해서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 세례 요한이 내 사자를, 그러니까 이것도 이제 인용하는 이 이사야 선지자의 말씀을 이렇게 인용하고 있는 말씀이죠. 이 주님께서 오실 그 길을 준비하기 위해서 내 사자를 앞에 보내겠다. 말라기서네요. 그 말씀을 전합니다. 그리고 이 오리라고 했었던 그 엘리야, 오늘 다음 이어지는 11장 후반부에 나오는 말씀인데요. 오리라고 했던 그 엘리야가 바로 이 세례 요한이다라고 설명을 해주세요. 자, 이 세례 요한이요, 우리 기억합니다. 예수님을 증거했던 사람이에요. 예수님, 이 세례 요한에게 이 물로 세례를 주라고 말씀하셨던 그분이 하나님이시죠. 이제 이 성령이 그 위에 머무는 것을 보면 그 사람이 바로 성령으로 세례를 주는 사람, 그리스도이심을 증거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정말 그것을 경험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 위에 성령이 임하시는 것, 성령이 머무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증거하죠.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라고 예수님을 증거했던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이 자기 제자들에게 그렇게 말하죠. 그리고 이 세례 요한을 따라다니던 제자들 중에서 예수님을 따라가게 된 그런 첫 번째 제자들이 생겼던 것, 우리 기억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에 나오는 그런 말씀이죠. 여러분 보세요. 이렇게 예수님을 증거했던 이 세례 요한의 심령의 그 마음에 예수님에 대해서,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신가에 대한 그런 의심과 의문들이 일어나게 된 이유가 아주 분명히 보여집니다. 자신이 기대하고 있었던 그 그리스도가 아니셨기 때문이었어요.
자, 우리가 주님을 바라볼 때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런 기대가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분명히 이렇게 이렇게 하셔야 될 분이야 라고 생각하면서 말씀에 근거한 기대이든지 아니면 여러 가지 우리 생각에 가지고 있는 그런 막연하게 기대하는 그런 모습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요, 우리 이 땅 가운데 오셔서 하셨던 이 일들을 보아도 사람들의 기대를 따라 행동하셨던 분은 아니셨어요. 그렇죠? 예수님은 아셨습니다. 세례 요한이 왜 이런 의문과 질문을 갖게 됐는지, 왜 이런 의심을 하게 됐는지 아셨어요. 또 다른 바리새인이나 다른 유대인들이 그리스도에 대해서 어떤 일들을 기대하고 있었는지를 다 아셨습니다. 예수님은 그런 그리스도가 아니셨어요. 사람들이 기대하고 있었던 그런 그리스도, 또 이 세례 요한이 원했던 그런 그리스도의 모습으로 일하신 것이 아니라 분명히 하나님 아버지께서 미리 말씀하셨던 그 뜻에 따라서 그 일을 성취하시고 또 그 일을 감당하시는 그런 그리스도셨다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에게도 마찬가지죠. 자, 예수님께서 우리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우리 가운데 구원을 이루셨던 것처럼 우리들 가운데에도 구원을 지금도 이루어 나아가시는데 그 구원을 이렇게 이렇게 해달라는 나의 기준과 나의 기대를 가지고 주님 앞에 접근할 때가 있다는 거죠. 주님, 이건 이렇게 해주세요 라고 하는 것. 어떤 의미에서는 그게 바로 우리의 기대와 기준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시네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또 약속하신 그 일들을 이루어 나아가십니다. 그게 바로 진정한 그리스도의 모습이라는 것 우리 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보면 예수님께서 6절에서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여러분 왜 실족하게 되는 겁니까? 무엇 때문에 이 세례 요한이 실족하기 직전에 가 있는 것입니까? 실족한다는 것, 이렇게 걸려 넘어진다는 것이죠. 왜 이렇게 걸려 넘어지게 됩니까? 자신의 기대 때문이죠. 내가 기대하고 있던 것, 내가 바라고 있던 것과 주님의 모습이 달라 보인다면 그때 우리는 실족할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 그때 기억하겠습니다. 세례 요한에게 예수님께서 해주신 말씀, 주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아버지께서 보내신 그 사명 그대로 또 이루어야 될 하나님의 일을, 주님의 일을, 그 구원의 역사를 주님께서는 그대로 행하고 계시다는 것 우리 기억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가지 여기서 이 세례 요한에게 우리가 좀 배워야 될 부분이 있는데요. 우리가 자신의 그 기대와 주님의 그 모습이 달랐을 때에 세례 요한이 주님께 나와서 질문했다는 사실입니다. 저와 여러분에게도 그런 게 있을 수 있어요. 분명히 우리가 생각하고 기대하고 있었던 그 모습과는 다른 것, 실망스럽죠. 또 의심스럽죠. 때로는 막 화가 나기도 하죠. 자, 그럴 때에 세례 요한이 예수님께 나아가서, 물론 본인이 나아간 것은 아닙니다만은 제자들을 보내서 예수님께 물었던 것처럼, 그래서 예수님께 물었기에 예수님께서 답해 주셨던 것 우리 바라보면서 우리 마음 가운데 우리의 기대와 실망이 무너지는 것 같을 때에 그때라도 주님께 나아가서 이렇게 좀 묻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 함께 배우길 원하는데요. 내 기대와는 달라도, 내가 예상하고 원했던 것과는 달라도 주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 구원의 역사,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증거하시고 또 우리를 구원하시는 십자가의 그 길을 주님께서는 이루어 나아가고 계시다는 것, 우리 함께 믿게 되어지는 또 깨닫게 되어지는 귀한 은혜 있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우리 주님, 감사합니다. 이 세례 요한이 그 마음에 주님을 향한 의심과 또 실망이 있을 때에 주님 앞에 나아가 물었던 것처럼 주님, 우리 마음 가운데도 주님을 향한 기대에, 우리가 주님을 향한 기대하고 있는 것에 대하여 맞지 않는 것들에 대해서 우리도 주님 앞에 나아가 묻고 또 주님의 말씀을 함께 듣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의 기대와는 달라도 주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한 주님의 일을 분명히 이루고 계시고 또 행하고 계심을 우리 믿고 신뢰하고 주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마음 가운데 때로는 실망하고 또 기대에 못 미치는 그런 일들로 마음이 낙심되기도 할 때에 주님, 그러나 여전히 우리들 가운데 그 구원을 이루시는 그 주님을 우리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고 또 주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한 사람도 실족하지 아니하도록 주님, 우리의 마음을 붙드시고 정말로 주님께서 말씀하시고 또 보여주시는 그 일 잘 볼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에 오늘 주신